네, 부등식과 뭐 방정식 활용 부분을 좀 같이 해볼게요. 자, 서희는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릴 꽃바구니를 사려고 한다. 바구니의 가격은 오천 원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런 거 할 때 이제 바구니는 하나만 사니까. 네. 그 다음에 카네이션 한 송이의 가격은 천이백 원이라고 나와 있고, 어, 꽃바구니 전체 가격이 만 팔천 원을 넘지 않게. 어, 넘지 않는다는 건 만 팔천 원이어도 돼요. 카네이션 최대 몇 송이, X송이 산다고 하시면 바구니 오천 원짜리 사고 천이백 원짜리 카네이션을 X송이 산 다음에 만 팔천 원을 넘으면 안 된다. 그건 작거나 같다. 이 부분 풀어주시면 되고. 자, 지금 형의 예금액은 이만 원이에요. 형이 이만 원이 있고 동생은 삼만 원이 있어요. 동생은 지금 삼만 원이 있는데 형은 매달 오천 원씩, 동생은 만 이천 원씩 예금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X라는 계열이 지나면 형은 오천 엑스 원이 더 더해졌을 거고 동생은 만 이천 엑스 원이 더 더해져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요거를 좀 많이 파악하기 힘들어해. 어, 근데 이 부분을 사실 이 녹색깔 부분을 우리가 식으로 그냥 바꾸는 사람이거든. 그럼 봐봐. 동생의 예금액이, 이게 주어예요. 그럼 동생의 돈이, 돈이 형의 예금액의 두 배. 그러면은 형의 그 예금액의 두 배. 의 뒤에 이가 나오면 의가 곱하기로 바뀌거든. 그럼 형의 돈의 두 배 이상이 되는데 얘가 이상이 되는 거야. 어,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두 배 이상, 얘가 이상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동생 돈이 형 돈의 두 배가 돼야 되거든. 두 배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 형 돈이었고 이게 동생 돈이었잖아. 이 동생 돈이 형의 돈의 두 배 이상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돼요. 자, 풀어보시고. 자, 등산이네요. 자, 등산은 이제 거속시 표를 그려서 항상 살펴보셔야 돼. 자, 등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올라갔다 속력 삼으로 나와 있고 내려올 때 사로 나와 있어요. 같은 길을 올라가다 내려온대요. 자, 세 시간 반 이내로 내려와야 되는데 삼, 세, 지금 시속이기 때문에 삼, 세 시간 삼으로 환산되지만 이 삼십 분은 육십 분의 삼십으로 바꿔주셔야 되고 엑스 킬로까지 올라가다 내려올 거예요. 자, 그럼 시간은 삼분의 x, 사분의 x가 되니까 올라갈 때 시간, 내려올 때 시간 해서 세 시간 이내니까 세 시간 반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입장료 문제 어, 정말 많이 풀었는데 한 사람당 칠천 원인데 이십 명 이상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는 거야. 자, 그랬을 때 몇 명부터 이십 명 단체권을 사는 게 유리한가? 그럼 벌써 문제에서 힌트 준 거야. X장을 살 때보다 이십 장을 살 때가 더 싸야 돼. 같아도 그 이렇게 안 해요. 응, 같아도 이렇게 안 하고 더 싸야 돼요. 자, 그래서 X장을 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 아니, 그 칠천 엑스를 내야 돼. 근데 똑같은 칠천 원짜리를 이십 장을 사게 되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줘. 할인 앞에 있는 퍼센트는 이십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백에서 뺀 팔십을 사용한다는 얘기죠. 이 가격에 팔십 퍼센트만 받겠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칠천, 칠천이 바로 지워져요. 그러면 계산을 하시면 십육이니까 답이 십육이 아니야. 이건 왜 계산을 해드리냐면 답이 십칠이야. 무조건. 어, 요거 계산해 주시고, 연속하는 자연수, 그럼 x, x 플러스 일이라고 하면 이 합이 십사보다 크다. 그럼 이엑스가 십삼보다 크니까 x가 육 점 오보다 큰 거니까 가능한 게 이제 칠, 팔, 구, 십 이런 게 가능하겠죠? 근데 가장 작은 두 자연수니까 칠, 팔이 될 거고, 직사각형을 그리려고 하는데 둘레가 오십 이하인 직사각형을 그리라고 하는데 세로를 얼마로 놔야 되냐요? 그러면 물어보는 걸 꼭 x로 놔야 돼. 세로를 x, 가로를 세로보다 오 센티미터 더 짧게. 음. 그러면은 둘레가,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세로거든. 그러면 가로랑 세로 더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해주시면 되죠. 이게 오십 이하 요거 풀어주시면 돼요. 자, 사십오 번. 현재 주영이와 삼촌 나이 합은 사십팔이다. 그럼 주영이 나이를 X살, 삼촌 나이를 Y살이라고 할게요. X 플러스 Y 하면 사십팔이 될 텐데 삼 년 뒤, 삼 년 후면은 주영이도 세 살을 더 먹고 삼촌도 세 살 더 먹어. 자, 여기서 이제 또 자, 삼촌의 나이는 이게 주어예요. 주영이 나이의 두 배가 된다. 자, 한글로 써보면 삼촌의 나이는 주영이 나이의 두 배가 된다. 자, 아까 삼촌 나이 몇 살이었어? Y 플러스 세 살이었지. Y 플러스 세 살은 주영이 나이, 주영이도 세 살 먹었으니까 이거의 두 배다. 자, 이렇게 하는 즉시 틀린다 그랬죠? 뭐 해야 돼요? 괄호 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분 분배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자, 사십육 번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일 인용 자전거와 이 인용 자전거가 있는데 오천 원, 팔천 원인데 열일곱 대 대여받으면 합금 이십팔 명이 모두 탈 수가 있다. 어, 자전거 총 대여료를 구하라. 그러면 일 인용 자전거를 X대 이 인용 자전거를 Y대 대여받으면 X 플러스 Y는 열일곱 대가 될 거고, 일 인용 자전거에는 한 명뿐이 못하니까 X명이 탈 수 있고 이 인용 자전거에는 두 명 타니까 이와이명이 타서 반학생 이십팔 명이 모두 탄다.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자, 계산을 하면 음, Y가 십일이 되거든요. 그러면 X가 육이에요. 그 이제 지금부터 돈 계산을 해야 돼. 얘가 여섯 대, 열한 대를 빌렸어요. 여섯 대를 빌렸으면 오천 원이니까 삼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팔만 팔천 원, 열한 대니까 더해주시면 뭐 십일만 팔천 원이 나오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똑같이 이제 거속시 표 그리고 어, 오 킬로미터와 사 킬로미터로 걸은 거리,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오 킬로미터로 나중에 힘들어서 걸었대요. 자, 거리 엑스, 와이라고 두고 시간 사분의 X, 오분의 Y. 어, 거리의 합이 십이 킬로미터고 시간의 합이 이와 삼십 분이니까 이분의 일. 요거 풀어주시면 돼요. 자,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다시 푸시기로 하고, 자, 증감 문제가 나왔어요. 자, 항상 증감 문제는 작년이 기준인데, 기준이라는 거는 작년을 미지수로 둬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 작년에 남자 X, 여자 Y로 두면 X 플러스 Y는 이제 육백 명이겠죠. 그래서 증감만 따지시면 돼요. 증가하고 감소만. 자, 여자, 남자는 십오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그러면은 감소는 어, 그냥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남자가 X, 여자가 Y인데 십오 퍼센트니까 마이너스 백분의 십오 엑스가 줄었고, 여자는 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백분의 십오 와이를 해서 여섯 명 감소했다. 육. 요건 아까 육백이었고, 그래서 요거 연립 방식 해주시면 되고, 자, 이 부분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내용만 좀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외우는 게 아니라 이제 문제 푸는 방법만 알면, 알면 될 것 같아요. 만두도 백 개 있고 스님도 백 명인데 큰 스님은 세 개씩 먹어요. 한 명당 세 개. 작은 스님은 세 명당 한 개거든요. 작은 스님을 생각해 보면 세 명당 만두가 한 개야. 한 명당 실제로 삼분의 일 개씩 먹는 거거든요. 큰 스님 X명, 작은 스님 Y명이라고 할게요. 그럼 X 플러스 Y가 총 백 명이에요. 만두를 한번 생각해 보면 큰 스님은 세, 한 명당 만두를 세 개 먹거든요. 그럼 삼 엑스 개 만두를 드셨을 거고, 작은 스님은 한 명당 삼분의 일 개니까 삼분의 일 와이 개 만두가 있어서 만두가 백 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닭과 토끼도 닭 X마리, 토끼 Y마리라 그러면 합치면 백 마리, 닭은 다리가 두 개, 토끼는 네 개, 이백칠십이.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 음, 원가, 정가, 판매가, 마지막에 이익인데 이익은 판매가 빼기 원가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지금 원가가 이천 원이에요. 정가를 물어보고 있으면 정가를 X로 둘게요. 근데 실제 이십 퍼센트 할인했어요. 그러면은 백분의 팔십만 받겠다는 얘기죠. 이 X라는 가격에. 그럼 실제로 이익이 판매가 빼기 원가니까 이게 이익이 될 건데, 이 이익이 원가의 팔 퍼센트 이상. 원가가 이천 원인데 이거의 팔 퍼센트 이상. 어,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보시고, 자, 동생이 출발한 지, 자, 동생이 이제 형을 따라가는 거잖아요. 이런 따라가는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거리가 같아요. 어, 왜냐면 이제 누가 갔다가 따라가니까 둘이 이동 거리가 같은 거야. 이, 이거 차이를 좀 알아두세요. 아, 같은 거를. 자, 동생이 있고 형이 있는데, 어, 지금 시속이니까 단위를 무조건 시간으로 맞추셔야 돼. 자, 그래서 동생은 삼 킬로미터로 걷고 형은 사 킬로미터로 걸을 때 동생이 먼저 나갔어. 왜냐면 속력이 느리니까. 근데 형은 속력이 빠르니까 결국 따라잡았겠죠. 시간을 물어봤거든요. 형의 시간을 물어봤어. 어쨌든 시간 엑스와이인데, 어, 형의 시간이니까 우리가 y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삼 엑스 사 와이가 되겠죠. 형의 거리는. 근데 따라잡았으니까 이게 같단 얘기야. 시간은 차이가 있죠. 동생이 더 많이 걸었기 때문에 동생의 시간에서 형의 시간을 빼면 이분의 일. 어, 삼십 분 차이가 될 거예요. 그래서 활용 부분을 좀 같이 정리를 했어요.